이어서 오늘의 event match입니다. 몽키매직 팀과의 대결, 개발사에 있는 그 직원들이 직접 참여를 해서 개발자들이 팀을 이뤄서 이제 AVA로서 대결을 펼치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 개발사를 이겨라라는 타이틀이기 때문에 어, 개발자인지 아니면은 이 레드덕에 있는 다른 팀원분인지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만은.
예. 어, 그렇군요. 직원인지 잘 쏘는 선수를 모아서 이제 구성을 해가지고 오늘 준비를 했을 텐데
그렇죠.
네.
선수에게 도전을 했어요. 개발사에서.
그러니까요. 아마 모르긴 몰라도 에이스 카드들을 총동원해서, 예, 나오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기 때문에 그래도 뭐 일방적인 경기보다는 약간 박진감 넘치는 이런 경기를 한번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저 이벤트전이다 보니까 선수들은 재밌게 플레이를 할 거예요.
네.
네, 정상적인 플레이를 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어찌됐든 좀 AVA의 재미를 끌어낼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플레이를 할 것이라고 보고요.
예.
이 과연 어느 정도 수준의 실력을 갖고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한데 어, 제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지식으로는 만약에 개발 직접 하시는 분들이 왔다고 한다면은 어, 조금 힘겨운 경기가 될 것 같고, 만약에 그렇죠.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저 일방적인 one side한 경기가 나올 수 있을 것 같고요.
만약에 개발보다는 이제 그 외에 큐에이라든가 지엠 분들이 좀 모여서 오셨다면은 좀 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쪽 분들은.
예.
예, 그래서 그쪽 분들이 주축이라고 한다면은 어, 그래도 잘 쏘지 않을까 조심스레 예상을 해보겠, 해볼 수 있겠네요.
네, 지금 개발사 팀원들이 지금 세팅 작업에 들어가고 있고요. 그럼 막간을 이용해서 에스엔에스 지령 이벤트에 오늘 당첨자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많은 분들이 응모를 해주셨습니다. 자, 패밀리 룩, 가족 룩으로 지금 와주신 분들에게 저희가 선물을 드린다고 했는데 발표 한번 해보죠. 누군가요? 와!
어!
야, 여기!
네, 형제!
아, 극과 극 형제.
자, 극과 극 형제, 돼지 형제, 멸치 형제. 자, 돼지 멸치 조합이 오늘 이번 이벤트에 당첨이 됐고, 두 번째는요. 누군가요? 누군가요? 아, 여동생!
아, 여동생.
어! <laughs>
심슨 가족! 아, 축하드려요. 자, 여동생을 직접 데리고 와서요.
어, 그만. 때리면 안 돼요. 때리면 안 돼요. 예.
여동생과 함께 역시 가족입니다. 아, 정말 아름다워요.
아, 정말 좋아하네요.
네, 오빠로서 여동생 끌고 왔습니다.
예.
옷도 하얀색으로 맞춰서 왔고요.
네.
네, 축하드립니다.
치어풀도 재밌게 잘 작성하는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오늘 두 팀이 에스엔에스 지령 이벤트에 당첨이 됐어요. 예. 어, 오늘 뭐 이벤트도 상당히 좀 재미가 있죠?
네, 지-, 오, 오늘 같은 이벤트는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으면 혼자 할 수 있는 이벤트는 아니라서 같이 한다는 더 의미가 있는 것 같고요.
음.
그리고 가족과 함께 이렇게 어, 요즘 다들 바쁘시잖아요.
예.
만약에 학생이면은 공부해야 되고 뭐 직장인이면 직장 다녀야 되는데 가족과 같이 같이 할 수 있는 시간이 많지 않은데 이런 거를 기회 삼아서라도 같이 즐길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만들 수 있는 기회를 주니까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맞습니다. 에스엔에스 지령 이벤트는 이번 주만 펼치는 게 아니라 매주 준비가 돼 있기 때문에 어, 응모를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네.
오셔가지고 이렇게 퍼포먼스도 보여주고 여러 가지 뭐 치어풀이나 글귀를 작성해서 와주시면 당첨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렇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경쟁률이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에요.
예, 높지 않아요.
네, 높은 편은 아닌데 미리 알고 좀 준비를 하실 수 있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참여만 하시면은 괜찮을 것 같네요.
몇 팀 안 됐습니다. 예. 그러면요, 저희가 깜짝 이벤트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쿠폰 이벤트 게임 사이트 접속하신 이후에 아래 코드를 작성을 해주시면은 자, 쿠폰이 주어집니다. 엑스씨알 구이 영어 이구요. 큐 구 지 큐 비 사팔 이렇게 빠르게 어 바로 입력하네요.
오, 바로
피망 쿠폰 되네요.
오! <laughs> 이, 이분 준비가
지 비 사팔 오케이. 입력 어떻게 나오나 되나?
지금 쿠폰이 잘못 입력했어요.
합격죠, 합격. 잘못 입력하셨습니다.
아, 잘못 입력했어요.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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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어디가 틀렸나요?
자,
어디가?
예, 엑스 씨 알 구 엑스 씨 알 구 이 큐 구 지 큐 빠졌어, Q 빠졌어.
엑스씨알 이큐 굳이 Q 빠졌어요. Q 빠졌어요. 굳이 Q.
지 큐 지 B, 비 사팔 앞에 Q, 비 사팔 앞에 큐, 큐.
비 사십팔 앞에 Q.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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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빨리 빨리 시간 시간 없어. Q 거기 Q Q 누르고 입력 화면 입력 누르면 피망 쿠폰 아 됐어요.
아, 됐어요.
아, 축하드려요. 아 정말 빠르네요. 아 역시 세상이 도와줬습니다.
네.
어, 진짜 좋아졌네요, 세상.
예, 저희가 Q를 찾아드려서
예.
아,
이게 도움이 됐다니까 이게 미약하나마 약간의 좀 힘이 됐다는 게 어, 저희에게는 보람입니다.
찾기가 힘드네요, 이거. <laughs> 네, Q, Q, Q를 찾아라. 아, 이런 것 같네요.
잃어버린 Q 한 글자 빼놓으면 안 되는데 지금 아마 방송 보시고 하신 분들은 전부 다 되셨을 거예요.
예, 만약에 혼자 집에 계셨으면은 헷갈려가지고, 예, 어디가 틀렸는지 모르셨을 수도 있어요.
예, 몰라요. 같이 봐줘야 되거든요. 예. 자, 이러면은 어, 이벤트까지 이제 마무리하고요. 오늘 경기를 펼치는 오늘의 초대 손님 어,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개발사를 이겨라의 이벤트에 참여한 팀은요, 몽키매직이에요.
네.
아직도 바나나를 먹고 있네요.
아직도 바나나, 아까 전에 기영제 바나나였나요?
<laughs>
하여튼 그 바나나, 남은 바나나를 먹고 있습니다. 에, 여기서 당 보충을 지금 하고 있어요.
네, 약간 출출할 뭐 시간대기도 하죠. 네, 선수들. 그리고 또 긴장이 어느 정도는 풀린 상태에서 이벤트 매치를 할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예. 어, 먹는 거 보세요.
네.
정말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오늘의 도전자 개발사 팀을 확인해 보도록 하죠. 개발사 팀입니다. 여, 이렇게 이름 대신에 사실 닉네임을 만들었어요.
야,
양갱, 라이, 보스, 미피.
근데 아직, 예, 게임상에 들어오지는 않았고 지금 손을 푸는 과정인데 굉장히
오, 마부. 예.
예.
진지하네요, <laughs> 모습들이.
예, 진지하게, 아니 전체적으로 이 외모에서 풍기는 느낌은 게이머와 흡사해요.
외모도 외모지만 지금 우선, 아, 이 사람들이 얼마만큼 게임에 집중을 하느냐라는 걸 알 수 있는 건 사실 장비가 좀 있거든요.
예. 개발사. 정말 팀 같아요. 어우, 근데 이게 약간 좀 오해의 소지가 있습니다.
<laughs> 잘 봐야 돼요.
이게 개발사.
<laughs>
이 개발사가 샷이 막 안 나간다는 그런 느낌으로 좀 다가올 수도 있어요.
예, 그렇네요.
예.
예, 띄어쓰기 잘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게 개발사. 예, 그래서 이걸 잘 따져서 그냥 이게 개발사 팀입니다. 자,
아,
아, 여유 있어요.
뭐 여유 있죠. 어머, 이긴
네.
예.
표정이에요.
아, 우리가 뭐 지겠냐 이런 표정인데.
지면은 뭐 선수 접어야 된다는 그런 생각을 팀원들은 좀 할 수 있습니다.
아, 선수 자존심에는 그런 생각 할 수 있죠, 충분히.
예, 손이 어 개발자분인가요? 오, 손놀림 보세요.
둔탁합니다.
<laughs>
이게 좀 민첩하진 않아요. 빠르지가 않아요. 에이피엠 한 오십 정도.
네.
이건 선수.
이 선수는 손도 안 풀어요, 지금.
예, 손도 안 풀고 보세요. 손이 이거 완전 보면 요 손에 안에 뭐 있는 것까지 완벽하게 지금 연습하는 거예요. 예, 뜯으면서 손가락 컨트롤 연습.
어.
자, 이어서 마부. 예, 마부 반지. 오, 이게 또 게이머들이 반지를 끼면은 예, 컨트롤하는데 약간의 문제가 좀 있다는 이야기를 좀 해요.
네, 좋아하는 선수도 있고 싫어하는 선수들도 있는데 대부분의 선수들이 이제 손과 팔목에 하는 장식은 잘 안 하는 편이죠. 예.
그렇죠.
네.
이게 뭐 단판 승부 한두 경기 하는 건 모르겠는데 계속 좀 오래 경기를 하면은 또 걸고 치더라고요.
아니, 선수들이 들어와서 대기 중인데 개발사 다섯 명의 선수들은 손을 풀고 있어요.
네.
아직도요. 자, 이제 좀 들어오시죠.
네, 두 분 들어오셨고, 예, 세 분 들어오실 준비하고 있는데 어찌됐든 외, 외모로 지금 보이는 어, 분위기로는 총 좀 쏘실 것 같아요, 다들.
예. 어, 이분이 보스. 오. 딱 봤을 때는 이제 개발사 이제 팀장 역할을 맡아서 하는 그 보스의 그런 느낌인가요?
어, 네, 어, 굉장히 잘 쏘실 것 같은 느낌도 들기도 하고요.
예. 마부라이 보스 양갱.
네.
어, 닉네임도 귀엽습니다. 아기자기하고요.
예, 보스가 가장 분위기 있는 아이디인 것 같고,
예. 키보드를 직접 준비해서 왔어요.
야,
예.
어, 이게 이벤트 매치인데 이벤트 매치라고 생각을 안 하고 굉장히 진지하게 지금 준비를 하신 것 같거든요.
어, 어. 그렇죠. 만들어서 직접 준비를 해서.
네. 평소에도 많이 즐기시는 분 같아요.
예.
보통 저런 키보드 잘 안 갖고 있거든요.
예. 그렇죠. 자, 그 사이에 경기 준비가 모두 끝이 났고요. 개발사와 몽키매직의 대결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시작 사인 한번 가도록 할게요. 예, 예, 초조한 상황이죠. 개발사 입장에서는 여기서 뭔가 좀 보여줄 필요가 있죠.
예, 어, AVA를 개발하신 또는 이제 AVA의 그 레드덕에 다니는 분들이 총을 너무 못 쏜다 그러면 그것도 좋은 건 아니라서 내가 좀 AVA를 잘 플레이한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싶은 그런 기회가 지금밖에 없는 거거든요.
네. 그렇죠.
네.
약간 제안을 또 하나 하고 있네요.
어떤 결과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첫 판은 이제 칼전, 두 번째 판은 이제 스나전을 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좀 프리하게, 예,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뭐 아무래도 몽키매직 입장에서는 뭐 다 받아주는, 예, 이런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예, 우선은 뭐 어떤 이야기를 해도 어, 원하는 거 하세요라고 하는 그런 느낌이에요.
<laughs> 다
아, 그렇죠.
몽키매직,
받아주겠습니다. 뭐 이런.
예.
아, 네, 네, 네 하는 그런 느낌입니다.
뭘 하든 질 거란 생각을 지금 안 하고 있을 거기 때문에 몽키매직은 예, 원하는 걸 다 받아주겠다 이런 마인드인 거죠.
그래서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이벤트 트전 매치를 시작합니다.
이벤트전 매치 개발사를 이겨라 시작됐습니다. 캐논이고요.
네.
몽키매직과 개발사의 대결입니다.
네.
첫,
이유가 몽키매직 공격에 칼전이래요. 첫 판은요.
첫 라운드는 칼전하기로 했죠.
예, 이거 한번 잘 꽂으면 되는데요. 어,
뭐가 됐든 간에 개발사는 몽키매직을 이기면
자,
개발사는 어, 어,
되는 거거든요.
오!
이쪽을 잡고, 어,
두 명
오!
수류탄!
잡았어요.
잘 잡아요!
야, 이
야, 기가 막힌데요?
<laughs>
오리몽둥이가 좀 힘을 발휘하는데요. 빨간 오리몽둥이.
야, 이거 둔기질 좀 하셨는데요.
와! 네, 몽둥이.
둔기로 위에 잡아내고 있고,
아,
아, 근데 어느새 역전.
와!
아, 근데 분위기가
야!
야, 이거
좋았는데.
손수민 선수.
좋았는데, 이거는 거의 막 몰매를 얻어막는 그런 느낌이에요.
<laughs>
예, 뭐 처음에 두 명 잡고 시작했는데요.
아, 처음에 분위기는 좋았는데 말이죠.
예, 멍석말이 당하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이번 경기는요. 이어서 두 번째는,
네, 롱 쪽에서 이제 스나이퍼전으로 한 명씩 교대해서 나가는.
예,
네, 이제 오, 오.
그래요. 이 스나전 한번 제안했는데요. 오, 보스. 한 명, 어, 한 명씩이야, 한 명씩?
처음 나가는 두 잡혔어요. 자, 주고
오!
야, 팀 배틀 방식인가요?
맞았고요.
한 명씩 나가서 하는 거예요.
야!
야.
위에서 어, 수류탄 꺼냈다가
자, 또 주고 맞았죠?
아, 수류탄, 수류탄.
안 되죠. 위에서 레드덕 개발팀입니다. 개발팀이에요.
어, 그래도 그렇게 막 일방적으로 밀리는 느낌은 아니에요.
예. 야, 이거 마부, 마부!
아, 권총, 권총. 아, 이거 안 되는데.
아, 아, 이거 뭐죠?
스나전이 마부인데 몽둥이라도! 아, 마부!
근데 몽둥이는 뭐 인정해줄 수 있죠.
있어요. 네, 오!
야, 잡았어요. 어, 와.
이 대 이 대 이.
야.
야, 마부 잡고 이동현이에요.
이번에는 이동해서 잡고.
스나입니다. 이, 이 선수 스나예요. 예, 스나한테 싹쓸이 당했습니다.
<laughs> 네.
예, 스나니까, 아, 뭐 이런 거래 하는 그런 표정이에요.
이 선, 이 선수 전문이거든요.
예, 이번 이 선수는 그냥 이게 delay 없이 쏘는 게 이 선수가 매번 연습하는 거예요. 자, 이제는 이제 정식 공격.
여기 이제 아바 공방에서도 많이 이제 제목으로 있는 방에서 저런 플레이가 노는데, 들어가서 저 같은 경우는 라이플을 한번, 어, 들어갈 때 잘못 설정해서 라이플로 들어갔다가,
예. 예. 잠깐만요. 아, 누워요. 이게 그냥 눕습니다.
<laughs> 네.
아, 마치 선수들 앞에서는 그냥 쓰러지는 허수아비 같이.
아, 한 분
자, 미피.
예, 이거 미피, 미피.
남았어요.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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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피! 와!
오!
미피!
야!
미피 에이스!
자, 이거 잘하면 이길 수 있겠는데요?
미피 에이스! 일 대일 미피. 아!
아.
어, 미피 선수 꽤 쏘는데요?
이게 약간 일방적이진 않은데 또 희망 고문의 느낌이 <laughs> 나거든요.
예. 그래요.
매번.
오, 야, 기가 막혔습니다.
어, 눈빛은 살아있어요.
방금은요. 자, 목숨 걸고 싸우고 있어요. 들어갑니다. 위에서 양갱 선수 들어갔다가, 어, 이동현 선수 많이 맞췄어요.
네.
아, 오히려,
안 보이는데 쏴서, 어?
오.
아, 근데 이종혁 선수가 엄청나게 전진했는데요. 스나이퍼를 들고 오히려.
야, 이동, 예.
그냥 잡혔네, 반대로. 라이 선수한테.
너무 전진해서 죽었고요. 라인 잡아내고, 오! 잘 싸워요, 그래도.
야,
네.
마부, 마부, 에이스 마부.
어떻게 비슷비슷하게는 가요.
예, 마부.
긴장되죠 지금. 근데 씨포를
예. 서수민 선수는 지금 팀을 대표하는 에이스입니다.
예, 도발하고 있습니다. 어딨냐고. 굳이
에이스
아, 뭐
이런 상황에서
잡았는데,
씨포를, 씨포를 왜 설치를 하나요?
예, 씨포를 설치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어, 예.
아,
자,
몽키매직이 아무리 그 천천히 좀 설렁설렁 해도 이기 지진 않겠다라는 생각으로 지금 플레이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자, 오늘 마부 선수가 미피 선수와 어? 야!
오, 잡았어요, 잡았어요.
아, 잡혔어요.
잡고 들어가는데요. 양갱.
자, 이 정도면 할만하거든요.
예, 이제는 해야지. 이건 이겨야죠. 아이고!
오!
아,
아, 샷이 꽂히지 않았습니다.
이건 이겨야 돼. 지금 사 대
네.
예.
이인데 예, 이번 라운드도 지면 안 됩니다.
한 판이라도 이겨야지.
예.
보여줘야 됩니다. 개발사의 무서움을요.
네.
레드덕의 무서움을 보여줘야 돼요.
자, 한 판이라도 이기게 되면 어디 가서 얘기할 수 있거든요.
예. 아, 우리 한번 몽키매직 이겼다.
아, 우리 이겨봤어.
그렇죠.
한 라운드 이겼다.
근데 준결승 진출에 있는 팀을.
예. 자, 던져 조심조심 가야 됩니다.
자, 수류탄 던져서 씨포 설치 못하게 막아주고 있고, 예, 설치는 됐는데 같이 들어가면은 뭐 사 대 이라서
초조하게 이거 맞으면 안 돼요. 예. 네 명이거든요. 사 대 이. 체력 없어 이겨야죠.
자, 다.
예, 이건
이건 이겨야죠.
네, 다 같이.
지면 안 되죠.
예.
다 같이, 다 같이.
에이스 비피가 있고요.
야.
깔끔하게 잡아냈습니다. 네 명 전부 다 해체까지.
자, 보스가 솔선수범해서 해체.
오, 어, 개발사. 야, 상당한데요. 방금 움직임 봤을 때요.
요.
예, 보스의 여유. 한 라운드 지금 따냈습니다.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예, 원래 보스라면은 저런 씨포 해체 같은 귀찮은 거는 다른 선수들 시켜도 되는데 예, 직접 하네요.
네. 어, 지금 몽키매직이 자존심에 살짝 스크래치가 났어요.
네. 이거는 약간 전략보다는 그냥 샷전이거든요.
네.
근데 네 명이 살아남고 한 세트를 가져갔으니 이거는 약간 개발사도 우리 할만해 이런 생각 할만합니다.
야, 어, 여기 남아있는 이 수염에서 느껴지는 그 포스.
요.
양갱입니다. 예, 이 선수의 이름은 양갱이에요.
<laughs> 자, 지금도 분위기 나쁘지 않거든요.
예. 서로 주고받고
자, 서수민. 근데 상대방이 스나이퍼라서 아, 잡혔어요.
서수민, 오! 서수민 잡아냈고 보스 양갱 남았습니다.
자, 에이치피로만 봤을 때는 개발사도 할만해 보이고요.
네.
할만해요. 이거 겁먹지 말고 무조건 꽂아야 됩니다.
그렇죠.
자, 십오.
먼저 때려야 돼요.
그리고 씨포 위치도
아,
아, 오!
와!
양갱, 양갱.
자, 스치면!
조은석 선수 에이치피 거의 없습니다.
조은석 죽어요. 이렇게 되면요.
자,
예.
맞으면 죽습니다.
소리 내주고 있는 건데, 예, 소리 흘렸죠, 일부러.
아! 야, 오. 자, 좋아. 맞아, 맞아. 지금 거의 잘 되고 있어. 막 그런 느낌이에요.
자, 왠지 할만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자신감의 표정으로 지금 드러나고 있습니다.
예.
벌써 이 라운드 연속 계속 가지고 왔거든요.
예. 사 대 이까지 따라붙고 있는 개발사.
네. 어, 이쪽으로 올인 한번 뛰어보네요.
예, 들어오!
와, 와!
야, 미피! 에이스 미피! 오!
김성주 선수가 샷건으로 세 명 잡는 게 압권이었어요.
와, 갈고 있어.
예, 그게 정말, 어, 끝내줬습니다.
네. 저게 이제 잘만 쏘면 한 방에 한 명씩 아웃시킬 수 있는 그런 총이라서.
이제 전반전 어느새 마지막 라운드, 아니, 일단 후반전이죠.
예. 후반전이에요. 지금 이제 얼마 남지 않아서 두 점 남았어요.
너무 빨리 지나가가지고, 예.
어!
오.
아, 그냥 이제 몽키매직 막 들어가요.
네. 그리고 수비도 완전 나와서 하는 수비고요, 이거는.
예.
예. 굳이 뭐 지키면서 수비할 필요 없다는 거죠.
전진의 샷 대결.
들어가서 잡으면 된다는 거.
샷 대결 해보자는 거죠. 조금이라도 한 삼 점, 사 점, 한 오 점 정도 이 비슷한 상황까지 만들어주면 좋은데요.
어, 샷.
샷!
시간이 없어서,
마부, 마부 남았습니다. 마부 선수.
아하하하.
아,
아, 여기 꺼내 들어봤습니다만 바로 정리가 됐고 씩 미소를 짓고 있어요.
예.
뒤에서 쫓아오고 있는 것을 그래도 좀, 사실 저 안에 있으면, 저 부스 안에 처음 들어가신 선수분들은 뭐 사운드 플레이가 그렇게 잘, 잘 된다는 느낌이 안 오거든요.
예.
다른 목소리가 많이 들려서.
그렇죠. 매치 포인트. 개발사의 자존심을 치켜세우기 위해서는 이번 경기 이겨 좋아요.
네.
조은석 잡았습니다.
네.
어.
조은석의 김성준 이겨야죠.
자, 먼저 한 명 잡아, 두 명 끊어줬고요.
아니, 아니, 포인트라도 따내야죠. 상당합니다.
야!
야, 다섯 명 다 살아있어요.
와, 좋아요. 개발사 레드덕의 힘.
자, 이번에는 그냥 씨포 들고 가서 설치하고.
예. 잡아내 서수민 잡아냅니다.
자, 서수민까지 잡으면서, 와.
와!
야!
네 명 살리고 이겼습니다. 내칭매 역전까지. 아, 상당히 잘 쏘는데요.
네.
대회를 나가야 될 것 같은데요?
예, 몽키매직 선수들을 상대로 이 정도까지 쏜다. 아, 이거는 기대 이상이에요.
그렇죠. 지금 만약에 이번 라운드까지 가져가서 한 사 점 정도를 딴다라고 하는 것은 어, 이길 수 있는 포인트 절반 이상을 가져갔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어디 가서 나 AVA 좀 한다라는 말을 할 수 있는 그런 성적인 거예요.
예. 그렇죠. 상당한 실력을 좀 지니고 있는데요. 오!
오!
오.
세 명 잡아내고요.
자, 이 대 이.
자, 이 대 이 상황.
이 대 이 진검승부.
근데 아, 씨포 위치가 들통이 나가지고
가서 김성준만 잡아냅니다. 김성준만 잡아내. 김성준 뒤에 있어요.
일 대 일, 일 대 일, 일 대 일!
김성준 선수가
예, 뒤에.
샷건이니까 좀 거리를 벌려서 싸우면 되거든요. 라이,
예, 불
와!
라이 선수는 잡았어요.
끄고 갔다가 오,
예.
야!
라이. 자, 잡아내고 박수치고. 자, 내친 김에 역전승 만들어서 몽키매직에 일 패 안겨줘야죠. 김성준만 불 끄고 혼자 싸우다가 <laughs> 죽었습니다. 자, 라이.
자, 지금까지는 몽키매직이 좀 약간 많이 전진, 아, 이번에도 전진하네요, 그냥.
네. 와, 이거 상대 베이스까지.
와, 김성준?
요.
근데 이렇게까지 수비가 전진해 오면은 공격하는 이유는 그냥 기다리고, 기다리면서 자리 잡고 있다가 한 명씩 끊어주고 들어가면 되거든요.
막 들어갑니다.
예.
몽키매직은요.
아, 양양 선수 잘 쐈어요.
예, 라이랑 양갱 남았는데요.
아, 체력이 거의 없어요.
예, 양갱, 양갱 하나 잡고.
아, 끝날 것 같네요.
양갱 선수가, 아, 여기서 깔렸습니다.
네.
예, 경기 마무리가 됐습니다. 몽키매직을 상대로 해서 사 점이나 득점을 했어요, 개발사가.
어, 충분히 많이 딴 거죠.
예, 잘했습니다.
예.
어, 상당한 실력을 지니고 있어요.
이 분들이 평상시에도 아바를 즐기고 있고 사랑하고 있는 만큼의 실력이 나온다고 본, 본 거라고 한다면은, 어, 이번 오픈 챌린지 사 강에 올라간 팀한테 한 세트에 사 점을 가지고 왔다는 것은 평상시에도 꾸준히 아바를 하고 있다는 것의 증명이거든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선수들이 중간에 좀 편하게 경기를 펼쳤습니다만 그래도 자존심이 있기 때문에 진검승부를 펼쳤거든요.
그렇죠. 예, 뭐, 뭐 어딜 가서 팀을 만들어 왔는데 몽키매직이 사 점이나 떼낼 수가 있겠습니까? 예, 개발사 팀도 오늘 뭐 제대로 진지하게 경기에 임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예.
몽키매직은 뭐 오늘 승리도 자축하고 이벤트 매치도 이기고 오늘 기분 좋은 두 마리를 다 잡았네요.
예. 어, 선수 못지않은 그런 실력을 뽐낸 개발사의 경기도 상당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오늘 경기 결과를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오늘 팔 강 승전형 경기의 승리팀이 나왔습니다. 엘에이팀이 이변의 주인공이었죠.
네.
강력한 우승 후보 클래니트 화이트를 마지막 삼 세트 접전 끝에 잡아내면서 일 승을 기록해서 승리를 기록해서 바로 사 강에 올라갔습니다.
아, 경기 너무 재밌었어요. 오늘 경기 시작 전에는 사실 엘에이가 뭐 이십오 퍼센트 그 정도도 이제 못 받을 정도로 이제 상대 화이트에게 많이 밀리고 있는 모습이었었는데 오늘 경기를 기준으로 평가가 좀 바뀔 것 같네요.
이어서 두 번째 경기 몽키매직과 매시브의 라이벌 매치에서는 몽키매직 승리 따냈습니다. 이 대 영으로 이겼어요.
네, 경기 초반에 예상과는 달리 몽키매직이 어, 첫 세트는 생각보다 쉽게 가져갔고 반면에 에어플레이는 좀 힘들게 가져가긴 했습니다. 그래도 역전 끝에 이 대 영 쉽게 승리를 가져가면서 사 강에 올라갔습니다.
이어서 다음 경기 예고를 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주 일요일 오후 세 시에 준비된 경기입니다. 빈블랭크와 클래니트 레드 장난 아닌과 클래니트 그레이의 패자전 경기, 마지막 경기, 이번 경기 지면 탈락이에요.
네.
네, 무조건 이겨야 되죠. 여기서 진짜 모든 지금까지의 AVA 연습에 어떤 노력한 결과물을 이 경기에 다 쏟아내야 되는 네 팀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예. 그리고 이벤트 매치는 코스프레 매치가 기다리고 있어요. 코스프레.
어,
어떤 코스프레를 하고 나오게 될지 궁금하시죠?
네.
여러분 일요일 오후 세 시에 직접 삼성동 스튜디오로 직관 나오시면 되는 거예요.
제목만 봐도 어떤 매치가 나올지, 어떤 이벤트 매치가 나올지 굉장히 기대가 되는 그런 이벤트 매치네요.
예. 어. 그렇죠. 자, 여기서 빨간색 후드티를 입고 이제 추첨 이벤트를 기다리고 계세요.
네, 자, 상품이 <laughs>
추첨 이벤트는 될 거예요. 예, 패밀리는 실패를 했지만 아니에요. 내려놨습니까? 마우스 되면 좋죠. 뭐라도 하나 될 거예요. 예, 좋아요.
네,
자, 저희 이 AVA 오픈 챌린지는 열려있는 방송이어서 어, 이렇게 어, 양쪽 간에 또 대화가 가능해요.
네.
예.
그리고 상품이 푸짐하게 준비가 돼 있는 게 워낙 많으니까 진짜 끝까지 자리 지키셔가지고 뭐라도 하나 가져가시길 좀 바라봅니다.
음. 예. 그렇죠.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다음 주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일요일 오후 세 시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This is a tale of the afterlife. Another day that begins tomorrow. So raise a glass and drown in sorrow. Round and round and round they go. When they stop, nobody knows. If it hurts too much, if it makes you cry, we can fall in love in black.